그리고 제가 아까 우리 선생님 얘기, 말씀에 이 아까 스물다섯 명이 있나요? 지금 한 반에?
아, 지금 저희 반은 그렇진 않은데요. 보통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
아, 그러면 스물다섯 명이 있다고 가정하고 그 중에서 다섯 명 정도?
스물, 어, 네, 네.
아니, 십팔 년 전에는 그럼 한 몇 명이 있었나요?
음, 그 비율이 뭐 매년 조금 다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아, 예, 예.
이게 예전에는 얘기를 하면 먹혔다라는 거죠. 그리고 집중력 시간이 조금 더 길었던 것 같은데 점차적으로 짧아, 집중력 시간도 짧아지고 그런 아이들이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. 수적으로.
지금 그럼 학교에서, 이- 그러니까 결국은 모든 학부모들이 다 그렇게 해줄 수 있는 여건이 못 될 수도 있고, 실제로 환경이 다 다르니까.
네, 네, 네.
그러면 그런 경우를 생각해서 학교 교육이 완전히 바뀌어져야 되는 거네요.
어, 사실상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네. 하- 저 같은 경우에 이제 하브루타 수업을 하는데, 그러면 이제 전원이 집중하고 전원이 참가해서 다 배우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거든요.
음, 음, 예.
예를 들자면 이제 제가 오, 육 학년을 하면 오, 육 학년인데 자연수의 곱셈이 안 되는 애들이 있어요.
오, 육 학년인데,
네, 예를 들어서 뭐 육, 사 하면은 육 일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애들이죠.
음.
육 학년인데 육 일은 육, 육, 이, 십이, 육, 삼, 십칠인가 십팔인가 막 이런 애들이 있어요. 근데 이제 그런 애들은 완전히 수포자죠.
아.
육 학년인데 자연수 곱셈도 안 되니까 이 학년 수준이죠.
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구구단도 외우지 않았던 상태네요.
네네네.
초등학교 이 학년 때 나오, 나오지 않았나요?
이 학년 때 구구단 나오죠.
예.
네.
근데 그때 안 외우고 넘어온 온 거네요.
그렇죠. 기본적인 건 했겠지만 반복 연습이라든지 어느 정도 학습이 안 되면서 그때부터 그 뭐라고 할까요? 어, 문제가 생기면서 삼, 사, 오 학년 다 이렇게 구멍이 난 거죠. 그런데 이거 하브루타 수업을 하면서 이제 그런 아이들이 저희 반에서는 분수의 곱셈, 분수의 나눗셈도 혼자 다 풀게 됩니다.
아, 음, 음,
일 년 정도 해보면. 네. 그러니까 일반적인 수업에서는 자연수의 곱셈도 못했던 애가 이 하브루타 수업을 통해서 나중에 분수의 곱셈 나눗셈을 혼자 푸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.
음. 하브루타 수업인데 어떻게 분수의 곱셈 나눗셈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?
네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모든 과목은 이 세상에 나쁜 게는 없다 이런 표현이 요즘 있잖아요. 이 세상에 암기 과목은 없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네네네.
이 세상 모든 과목은 결국에는 논리하고 이유가 있고 원인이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그런 거 다 빼버리고 정답만 딱 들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그걸 모두 암기를 해요. 근데 이제 하브루타에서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왜? 왜 그런가 생각하는 거거든요.
음,
수학을 할 때도 여기서 왜 그럴까 원리를 탐구하고 그리고 거기에 맞는 연습들을 하고 하니까 그런 것들이 일어나는 거죠.
음.
어, 네네.
조금 더 설명드릴까요? 그럼 이제 일반 수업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선생님이 설명을 해요.
음,
그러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듣는 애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, 네, 팔십 퍼센트는 안 듣거든요.
음,
그러니까 그 아이가 이 학년 때부터 삼, 사, 오, 육 학년 방치가 된 거예요.
음,
근데 담임 선생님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.
음,
왜냐면 그런 애가 한둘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민수가 그렇게 해요.
음,
민수야 여기 봐라 라고 하면 삼 초 후에 안 보고 있어요. 막 혼을 내요.
음,
그리고 너 때문에 하는 거야. 다시 봐. 그러면 또 삼 초 후에 또 딴짓하고 있어요.
음, 음. 어,
혼이 오 분이 나도 집중력이 삼 초를 못 견디는 거예요. 바로 이제 흉내를 내자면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. 이렇게 돼가지고 서랍에서 뭐 비행기 만지고 뭐 만지고 선생님이 지켜봐도 오 초를 못 봐요.
어,
예, 집중력이 그 정도로 떨어져서.
아,
그러니까 이제 선생님들도 얘를 뭐 혼내고 뭘 하고 해도 근데 그런 애가 한둘이 아니니까 이제 어느 정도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. 그러니까 이제 이 학년 때부터 누적이 돼서 완전히 육 학년이 곱셈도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제 유튜브가 있어요. 거기 이제 수학 수업 영상을 보면 아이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수학을 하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 어, 음,
그러니까 둘둘이 만나서 서로 같이 풀어주는 거죠. 서로 도와주니까 이 짝꿍을 조금 이 짝꿍이 알려주니까 이 친구가 계속 그 갭들이 메워지면서 따라오기 시작을 하는 거죠.
음, 어,
보통 수업에서는 버려지는데 하브루타 수업에서는 짝꿍이 모두머니 챙겨주면서 계속 따라오게 되는 거죠.
음. 어, 어, 이 우리 이 방송을 보시는 학부모님들이 느낌이라도 알 수 있게 그 뭐죠?
네, 네,
유튜브가 전병규라고 치면 나, 뜨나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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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전병규 하고 수학을 쳐요?
아니요, 그냥 전병규 치시면 제 거 들어오고요.
아니면 음,
들어오실 수 있고 거기 보면 제가 수업 영상들을 거의 한 칠십, 팔십 개 이상 올려놨거든요.
음, 오,
수학 영상을 보시면 조금 쇼킹하실 겁니다. 제가 이제 전국에 강의도 많이 하는데 선생님들도 보시면 좀 쇼킹해 하세요.
아,
네.
쇼킹을, 오,
네. 노는 애가 없다. 자는 애가 없다.
아, <laughs> 오, 예.
모두 다 하고 모두 다 한다. 예, 조금 쇼킹한 장면이 될 수 있습니다.
아, 근데 지금 제가 초등학교 선생님들을 선생님을 만나고 있는 거잖아요. 그런데 지금 말씀 듣고 보니까 지금 중학교, 고등학교에서 그런 상태에 있는 아이들이 꽤 되거든요, 비율적으로.
네. 네, 네.
근데 그런 이유가, 물론 이제 그 비율은 초등학교 비율보다 훨씬 더 이제 나이도 먹어갔으니까 훨씬 더 적지만 제가 이제 어, 포인트로 보는 것은 어, 그 뭐라고 하죠?
네, 네.
그 아이들이 주로 그렇게 부족한 것을 혼자서 해내려 하지 않고 다시 학원에 가서 듣는데 문제는 요즘에 학원도요.
음, 네,
공부 못하는 애는 잘 안 받더라고요.
네, 네.
학원이 공부 못하는 애들이 가는 곳이 아니라 왜냐면 이 학원도 아니 어쨌든 비즈니스가 되어야 되는데 이 공감이 안 되는 애들이 오다 보니까 얘는 학원을 다녀도 성적이 안 올라.
네,
그러니까 오면 당장에 그 수업료라고 하나?
네,
그 수업 강의 강사 뭐, 수강료 수강료를 당장은 좋은데 한 달 뒤에 걔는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.
네. 수강료. 네.
그러니까 어, 예전 같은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이 집중력 있는 아이가 와야 우리 학원도 잘 되는 거야.
네, 네, 네.
아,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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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.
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학생들이 학원에 오면 수업 분위기 자체를 망쳐버리기 때문에 다른 학생들이 안 오려고 하죠.
아, 음.
그래서 받지 않는 거죠.
아,
네, 뭐 다른 짓을 하고 자꾸 뭔가 유도하고 수업 중에 자꾸 이상한 소리 하고 해서 수업을 망치거든요. 공교육이 힘든 게 그거예요. 그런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. 근데 이제 사교육에서는 안 받으면 되는데 공교육에서는 그럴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교실에 수업을 계속해서 망치는 학생이 몇 명 있다. 이게 지금 공교육의 가장 큰 문제인 거죠.
아, 그럼 사실은 지금 제가 쇼킹 상태예요.
네.
<laughs> 제가 쇼크 상태. 아, 세상에 그렇게 아, 교육 문제 정말 이거 어렵네요.
음.
어, 제가 쇼크를 받아가지고요. 아, 그럴 수도 있구나.